다 보인 거야? 여섯 마리?
예?
여섯 다 했어?
다 봤어요.
뭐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많이?
자, 서른세 마리.
서른세 마리 가져갈게?
서른세 마리죠. 네, 서른세 마리.
서른세 명이래?
아니, 그래도 포대장 하나 싸줘야죠.
어, 그렇지.
오랜만에 또 보는데 기분이 그렇잖아요.
그런가? 음.
아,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가는데 다 <coughs> 이 양반도 뭐 집에 갖고 갈 게 있어야지. 사람 심리가.
거기 원장이라고?
예, 시, 예, 원장이요.
시설 원장?
예.
음.
아니, 저번 연배가 많은데 저는 전화 안 해도 그 양반이 날마다 전화해요.
응. 어.
잊을만 하면 전화해요.
응?
그리고 정보를 알려줘 또. 야, 노동법 이렇게 변했고 요즘 어디는 어떻더라.
응. 음, 음.
아니야, 빠싹해요 그거는 내가 보니까.
몇 살이야?
그 양반이 제가 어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나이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
응, 환갑 넘었어?
아, 비슷할 것 같아요. 환갑은 넘은 것 같은데? 왜냐면
아니, 천원이 군생활 할 때 포대장이면 천원이랑 차이 네 살 차이 안 나겠는데?
아니, 학사 학사장교
어? 아니, 그러니까 천원이 군생활 할 때 포대장이었잖아.
그때 서른,
그러면 천원이 군생활 네,
제가 스물
두 살? 세 살?
두 살, 세 살에 그 양반이 서른네 살이었거든요.
나이가 많았나?
아, 좀 말년 학사 돌아서.
음, 그건 열 살 차이 날 거 아니야.
예, 근데 나이를 정확히 몰라요. 아, 내가 아는 사람하고 동기니까 그 양반 몇 살인지 모르겠네. 내가 아는 사람하고 동기던데.
불 넣을까 가서 내가?
예, 예, 예. 뜨겁습니다.
뜨겁지 뭐 이거. 차겠니?
어, 어. 어, 조지 일어났어?
예.
이제 밥 먹어.
예.
삼십구 들어가려니까. 어우, 그리고 대장제 마무리가 된다, 이제. 어, 빡세네.
음,
어?
총 몇 마리죠?
서른셋.
맞네요.
맞아? 정확하지? 어, 어우, 너 아빠 실루엣이 그대로 또 보인다. 어? <laughs> 어, 그 소리 듣기 짜증나냐?
네?
좀 짜증나냐? 아, 야. 와,